이어서 성가 304번 보아라 내 사제를 노래하겠습니다.
성령의 이름으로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이 거룩한 서품 예식을 합당하게 봉헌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섬김을 받기보다 형제들을 섬기라고 가르치시니 오늘 부제로 뽑으시려는 하느님의 이 종들을 위하여 바치는 저희 기도를 들으시어 이 종들이 슬기롭게 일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너그러운 마음으로 봉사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두 앉으십시오. 지금부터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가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 다섯 분을 빼면 어디 내놔도 이리 1등 신랑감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저녁에 후배 신학생들과 선배 같이 신부 되신 분들하고 신학교 경당에서 선발 예식을 가졌습니다. 부제로 선발하는 예식. 그것을 마치고 방에 와서 자려고 했는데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부제를 받던 날이 자꾸 생각되고 참 그때도 쉽지 않았는데 이 부제님 되실 분들이 오늘 밤을 편히 잘 수 있을까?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 어저께 독신 서약을 받았습니다. 또 교회에 충실하게 있겠다는 서약도 했습니다. 부등하지 않고 잘 절였어요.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마 내 생각에 어젯밤에 잘 절여진 것 같은 눈빛을 보니까 이제 오늘 우리는 이 서품 예식에서 양념을 잘 치대 바릅니다. 저 밑에까지 팍팍 주여서 고루고루 양념을 바르고 그렇게 되면은 맛있는 김치가 되고 잘 싸서 잘 보관해서 옛날에는 김치통에 넣어서 묻을 건데 요즘은 김치 냉장고 안으로 들어가서 저장을 합니다. 아마도 오늘 부제로 서품되고 나면은 이 다섯 분은 다시 신학교라는 김치 냉장고에
석전동 본당 조현석 엑스수페리오, 덕산동 본당 이승헌 토마스 데 아퀴노, 하대동 본당 박진용 프란치스코, 호계 본당 김동윤 율리아노,
주교님께서 부제품에 올리겠습니다 라고 수락하시면 우리 모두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고 응답합시다.
존경하온 주교님, 거룩한 어머니 교회는 주교님께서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을 부제로 서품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들이 부제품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합니까?
교우들과 관계 인사들의 의견을 들어본 결과 이 사람들이 부제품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증언합니다.
주 하느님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으로 이 사람들을 뽑아 부제품에 올리겠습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제 부제로 선발된 이들이 주교님 앞에서 사제를 도와 말씀과 성찬의 식탁에서 봉사하는 부제로서의 직분을 공식적으로 받아들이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 것을 서약합니다. 주교님께서 그 의향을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대들은 부제로 서품되기 전에 교우들 앞에서 직무를 수락하는 서약을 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나의 안수와 성령의 은사를 받아 교회에 봉사하고자 축성되기를 원합니까?
네, 원합니다.
그대들은 사제를 도와주고 교우들의 선익을 위하여 부제직의 임무를 겸손되이 사랑으로 수행하겠습니까?
네, 수행하겠습니다.
그대들은 바오로 사도의 말씀대로 신앙의 신비를 깨끗한 마음에 간직하고 복음과 교회의 전통에 따라 그 신앙을 말과 행동으로 전파하겠습니까?
네, 전파하겠습니다.
그대들은 독신으로 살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제 그대들은 마음을 주 그리스도께 봉헌한다는 증거로 천국을 위하고 하느님과 사람에게 봉사하고자 이 독신을 정신토록 지키겠습니까?
네, 지키겠습니다.
여러분은 성직 생활에 합당한 기도 정신을 간직하고 길러나가며 이 기도의 정신으로 하느님의 백성과 함께 온 세상을 위하여 성무일도를 충실히 바치겠습니까?
네, 바치겠습니다.
그대들은 제대에서 그리스도의 성체와 성혈을 가까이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일상생활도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본받도록 노력하겠습니까?
네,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부제로 선발된